안녕하세요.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샵플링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샵플링 3분 뉴스입니다. 2022년 12월의 첫 번째 소식은 샵플링에 새로 추가된 연동 쇼핑몰 소식입니다. F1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관리 메뉴에 신규 쇼핑몰인 W쇼핑 연동이 추가되었습니다. W쇼핑은 일반 상품 판매뿐 아니라 홈쇼핑을 통해 소개하고 싶은 상품이 있다면 입점을 제한하여 방송으로 판매 또한 가능합니다. W쇼핑과 연동하시려면 우선 W쇼핑 사이트에 가입 후 샵플링 F1 메뉴에서 로그인 정보 및 업체 코드를 입력하시면 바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상품의 등록 및 수정 화면에 두 가지 항목이 수정 및 추가되었습니다. 기본 정보 중 시즌 정보 항목의 선택 조건에 프리시즌을 추가하여 시즌과 상관없는 상품도 해당 항목을 체크할 수 있도록 처리하였습니다. 그리고 화면 제일 하단의 제휴정보 항목에는 판매업체 코드 칸을 추가하여 제휴업체 상품을 가져왔을 때 해당 상품의 판매업체 코드를 자동으로 표기하여 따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도매꾹의 상품을 판매할 때 판매 방식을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판매 방식인 직접 판매와 등록한 상품을 도매꾹 MD가 맞춤형 홍보를 진행하여 상품 판매를 활성화해주는 MD 홍보대행이 바로 그것입니다. 샵플링을 통해 도매꾹의 상품을 등록할 때에도 MD 홍보대행 방식을 선택하여 전송할 수 있도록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방식을 통해 상품을 관리하시려면 A15 메뉴에서 도매꾹 기본 정보를 등록 또는 수정하실 때 판매 방식을 체크 후 전송해주시면 됩니다. MD 홍보대행 판매 방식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도매꾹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B7 주문 처리 메뉴에서 주문서를 엑셀로 출력할 때 합포장건에 대한 출력 조건이 한 가지 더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에 선택할 수 있는 합포장 출력 기준은 총 3가지로 합포장 주문을 따로 합치지 않고 개별로 출력하되 색상만 구분하는 개별 출력 조건, 합포장인 주문건을 묶어 모두 한 줄로 출력해주는 조건, 마찬가지로 합포장을 한 줄로 출력하면서 합포장 주문건의 상품명이 동일할 경우에는 주문 수량을 자동으로 합산해주는 조건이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조건은 상품과 옵션 코드가 동일할 경우에 주문 수량은 기본적으로 합산하면서 중복되는 정보는 한 번만 출력이 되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합포장 처리를 어떤 방식으로 하시느냐에 따라 필요한 조건을 선택하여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너클랜에 등록된 상품들의 정보를 보면 변심 반품 가능 여부라는 항목이 있는데 구매자의 단순 변심으로 인한 반품이 가능한 상품인지 공급사 측에서 표시를 해놓은 부분입니다. 샵플링으로 오너클랜 상품을 가져올 때 이 항목을 포함하여 검색할 수 있도록 검색 조건에 반품 가능 여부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항목을 통해 오너클랜 상품 중 변심 반품 가능 여부가 가능한 상품 또는 불가능한 상품을 구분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각자 쇼핑몰을 운영하는 기준에 따라 상품을 선별하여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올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꾸준한 성원과 관심에 감사드리며 2023년 새해에도 샵플링을 이용하시는 모든 셀러분들의 매출 상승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